I've seen a lot of change, been through a lot of pain.
기장군은 겨울방학을 맞아 관내 초등학교 사, 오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삼 년 동계기장 청소년 영어캠프 참가자를 오는 십구 일부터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. 부산외국어대학교에서 주관하는 이천이십삼 년 동계기장 청소년 영어캠프는 원어민 강사와 함께하는 합숙형 영어체험활동 프로그램입니다. 내년 일월 팔일부터 일월 이십일까지 일 회 오박 육일의 기간으로 총 이 회로 진행되며 차수별로 각 백이십 명씩 모두 이백사십 명을 모집합니다. 수업은 레벨 테스트를 거쳐 열두 명 정도의 인원으로 한 반씩 편성되며 각 반마다 원어민 교사 한 명, 생활교사 한 명이 전담하여 수준별 맞춤 수업을 진행하게 됩니다. 특히 이번 영어 캠프는 영어 집중 몰입 교육을 위한 흥미 위주의 테마별 수업과 또래 친구들과 함께하는 다양한 팀 프로젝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영어로 소통하고 협업하는 과정을 통해 영어 실력은 물론 협동심 등을 키울 수 있는 알찬 기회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신청을 원하는 학생은 십이월 십구일 오전 열 시부터 십이월 이십일일 오후 다섯 시까지 온라인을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. 참가비는 일 인당 오만 원이며 기초생활수급 가정의 학생은 무료입니다. 정종복 기장군수는 이번 영어 캠프가 우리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영어를 습득함으로써 영어와 좀 더 친숙해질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한다며 해외에 나가지 않고도 수준 높은 영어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인 만큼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
구독해주세요.
양산티비.
구독해주세요.